안녕하세요. 효초티비입니다. 오늘은 뱃속 내장지방에 좋은 음식인 사과 효능을 높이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몸속 피하지방을 빼는데 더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진주에 살고 계시는 육십오 세 신혜수님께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신혜수님은 갱년기 때부터 찐 살이 빠지지 않고 있어 몸무게가 칠십삼 킬로그램이라고 하십니다. 그동안 다이어트를 몇 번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를 했다고 하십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복부 내장지방도 같이 검사를 했다고 하시는데요. 초과 몸무게의 반 이상이 내장에 축적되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현재 내장지방을 빼기 위해 헬스클럽에 다니면서 운동을 하고 있으며 몸속 지방 제거에 좋은 음식을 먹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음식이 사과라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사과가 몸속 지방을 빼는데 도움이 되어 피하지방과 내장지방 제거에 좋은 음식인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과연 사과가 몸속 지방을 분해하여 뱃속 내장지방을 빼는데 좋은 음식인지 궁금합니다.
초과된 체중에서 내장지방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높으면 각종 성인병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때문에 체중 감량에 대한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텐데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갱년기 때는 체중이 늘어나는 사람들이 많으며 특히 내장지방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사과 속에는 우르솔산과 애플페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여 내장지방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내장지방, 복부비만, 몸속 지방을 빼기 위해 먹는 사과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사과는 조리 방법과 먹는 방법에 따라서 효능과 효과가 달라집니다. 또한 같이 먹으면 몸속 지방을 태우는데 도움이 되어 피하지방과 뱃속 깊숙이 박혀있는 내장지방을 빼는데 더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우리 몸속 지방 종류에는 백색 지방과 갈색 지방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백색 지방은 남은 칼로리를 몸속 곳곳에 저장하는 지방이며 갈색 지방은 에너지를 연소시켜 체중 감소 역할을 하여 다이어트에 좋은 지방입니다. 갈색 지방은 태어나면서 신생아의 몸에 지니고 있으며 성장하면서 점차 감소하여 내장지방을 쌓이게 하는 등 중년과 노년의 몸에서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사과 속에 함유되어 있는 우르솔산은 갈색 지방을 만드는 역할을 하며 사과 껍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때문에 내장지방 제거 등 몸속 지방을 빼려는 목적으로 사과를 먹는다면 껍질째 먹는 것이 백색 지방인 피하지방과 내장지방 제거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과 속에는 복부 비만이나 하체 비만을 빼주는 애플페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 또한 사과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엉덩이 둘레 감소, 허리 둘레 감소, 복부 내장지방 면적 감소 등 몸속 전체 지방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어떤 사과를 먹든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인데요. 여성 실험 참가자들에게 십이 주 동안 사과를 먹게 한 후에 체중 감소 여부를 조사했는데요. 내장지방이나 피하지방 등 백색지방이 많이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과 속 폴리페놀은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 이 중에 우르솔산 성분은 지방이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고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국제학술지에 실린 연구 내용인데요. 고지방 식품을 먹인 그룹을 대상으로 사과에 함유된 우르솔산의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에게 십오 주 동안 사과 속 우르솔산을 투여했는데요. 우르솔산을 투여받은 그룹에서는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지방 수치와 체중 및 인슐린 수치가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과와 같이 먹으면 몸속 내장지방 제거에 좋은 음식은 생강인데요. 농식품 종합정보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생강 속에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진저롤 성분은 체내에서 내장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며 쇼가올 성분은 내장지방 세포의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사과 성분과 생강의 성분이 만나면 지방분해 시너지 효과가 상승하는데요. 이는 건강에 해로운 내장지방은 없애주고 체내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몸속 피하지방과 뱃속 내장지방 빼는 데 좋은 음식 사과 발효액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사과 이 킬로그램, 생강 이십 그램, 비정제 설탕 백 그램을 준비합니다. 사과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깨끗하게 씻어 물에 십 분 정도 담가 혹시 남아있을 수 있는 잔류 농약 성분을 없애고 껍질째 잘게 자릅니다. 생강은 흐르는 물에 씻어 껍질을 벗겨 준비합니다. 사과와 생강을 강판이나 분쇄기를 활용하여 발효가 잘 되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발효통에 담아 입구는 천으로 덮어 묶어주며 뚜껑은 밀봉하지 않고 올려만 둡니다. 상온 이상 실온에서 이 일 발효하며 하루에 두 번씩 저어줍니다. 삼 일째 되는 날 걸러서 밀봉하여 냉장 보관합니다. 몸속 지방 제거에 좋은 사과 발효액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사과 발효액 오십 밀리리터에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희석하여 하루에 한 번 늦은 시간 빼고 공복에 먹습니다. 위가 약한 사람은 식사 중이나 식후에 음용합니다.
맛이 어떠세요?
어, 맛은 사과에 생강을 넣어 발효액을 만드니 생강향이 좋습니다. 갱년기, 중년, 노년에는 내장지방 등 몸속에 지방이 많이 생깁니다. 살찌는 것이 걱정된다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내장지방 다이어트 강의 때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몸속 백색 지방 제거에 좋은 음식 사과 발효액 효능 세 가지 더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장 건강에 좋은 음식인데요. 사과 발효액 속에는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 성분과 타닌이 들어있는데요. 이 물질들은 항염증 기능과 장 속의 수분을 흡수하고 대장 연동 운동을 촉진시켜 변비 해소와 장내 염증 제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사과 발효액을 즐겨 먹는 것은 중년과 노년의 대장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사과 속에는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물질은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켜 칼슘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때문에 사과 발효액을 먹는 것은 중년과 노년의 몸에서 골다공증으로 약해지고 있는 뼈를 강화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뇌졸중에 좋은 음식인데요. 사과 속에는 페놀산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체내의 불안정한 유해산소인 활성산소를 분해하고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때문에 사과 발효액을 자주 먹는 것은 중년과 노인의 뇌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과는 몸속 백색 지방인 내장지방과 피하지방 제거에 좋은 음식이니 몸속 지방을 없애기 위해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품의 효능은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 상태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몸속 지방을 분해하여 복부 내장지방 빼는데 좋은 음식인 사과 효능 높이는 방법과 내장지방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몸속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부 내장지방이 쭉쭉 빠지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